아, 됐네. 했잖아.
봐봐.
어떻게 했나? 내가 말해?
아, 내가 말해볼게. 언니가 봐봐요. 언니.
<laughs> 와, 사라졌어.
어, 뭐야.
얼굴 없어졌어.
있어?
아, 귀여워.
있죠?
귀여워. 옆모습으로 있어.
응, 옆모습으로. 계속 말해. 이거 봐, 언니도 있잖아.
야.
이거 너무 귀여워.
야, 야, 야. 내 말 좀 들어봐. 내 말 좀 들어봐봐. 내 말 좀 들어봐봐.
네. 재밌잖아요, 그죠?
아, 재밌다.
근데
언니 이 정도 보이면 몸 이 정도 괜찮잖아.
웃을 때마다 이게 <laughs> 입이 이렇게 되는 거 알아?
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? 잠깐만, 요거를 조금 이렇게 당겨볼까? 그리고 조금 다 같이 들어갈 수 있게. 됐죠? 아, 내 생각에 언니 안 나오고 싶다 해서 제일 나오고 싶어 하잖아, 지금. 나오고 싶어 하는데. <laughs> 아, 웃긴다.
웃긴데 어떻게 해야 돼?
됐어, 이제 그만해.